나는 박민수 랜더스의 응원단장, 응원하고 뛰는 걸 좋아하는 친구. 나를 보면 함성 질러줘. 반갑게 응원하자 말해줘.
팬분들이 자꾸 물어봐, 아나운서 하니까 좋냐고 물어봐. 정말 쉬운 질문이야. 너무나 행복해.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정말 정말 설레.
팬을 사랑하는 응원단장,
팬을 웃게 하는 아나운서, 지금처럼 불금의 디제이.
삑삑삑 함께 응원해주세요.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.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. 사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팬들.
여러분, 불금 즐길 준비 됐어요? 근데 목소리 좀 작은 것 같아요. 즐길 준비 됐어요? 오케이!